저는 그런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컴바이컴TV 최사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컴퓨터는 딱 229만원짜리 컴퓨터입니다. 오늘 이게 <laughs> 뭔가요? <laughs> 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온통 핑크색이고요. 완전히 핑크 러블리 컨셉의 PC입니다. 제가 직접 짠 사양은 아니고요. 구독자님께서 직접 사양을 짜주셔가지고 주문해 주셨던 건데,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자동차나 컴퓨터를 보면요, 예전부터 보통은 무채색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비교해보면 자동차가 검정색 아니면 흰색, 회색 이런 게 대부분이었어요. 일부 영업용 택시 같은 경우에는 녹색 같은 게 있었는데 대부분 무채색의 제품들이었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자동차 같은 경우도 이쁜 색, 화려한 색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렸을 때 컴퓨터 배우고 막 공부할 때만 하더라도 거의 검정색, 흰색이었고 대부분 이 아이보리색, 누리끼리한 아이보리색의 컴퓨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RGB 컨셉이 나오고 막 화려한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케이스도 화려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블랙이나 화이트가 대부분이던 이런 케이스가 이제 핑크색까지 나왔습니다. 블랙, 화이트, 그 다음에 다른 색도 아닌 핑크색이 나왔다는 건 글쎄 무슨 뜻일까요? <laughs> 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와. 예, 그래서 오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안텍사의 NX800 케이스 같은 경우에 블랙과 화이트, 핑크 이 세 가지 색상의 제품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노랑도 있고 빨강도 있고 파랑도 있는데 왜 검정하고 흰색 다음에 분홍일까요? 의문입니다. <laughs> 오늘 이 영상을 찍으려고 어저께 부품 준비를 다 해놓고 오늘 오전에 와가지고 영상 찍으려고 집에 있는 이 분홍색 티를 찾아서 입고 왔는데 이게 사실은 제게 아니고 살면서 처음으로 분홍색 티를 입어봤습니다. 저희 딸아이 티인데 저희 딸아이가 박스티를 좋아해서 이렇게 큰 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빌려 입고 <laughs> 나왔는데 아침에 이거 입고 앉아 있으니까 딸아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빠 보면서 삐꾸삐꾸 삐꾸삐꾸 하면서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놀리는 건지 아빠가 분홍색 티를 입어서 낯설어서 그런 건지. <laughs> 어찌되었든 구독자님 덕분에 핑크색 티도 입어보고 또 입어보니 또 괜찮습니다. 어울린 것 같기도 하고. 예, 핑크 컨셉이지만 사양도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가격이 딱 229만원인데요. AMD 라이젠 3700X와 RTX 2070 슈퍼인데요. 이 RTX 2070 슈퍼 갤럭시사 제품도 블랙, 화이트, 핑크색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핑크색을 선택했고요. 파워 같은 경우도 마이크로닉스사, 이 점잖은 마이크로닉스사의 제품 중에 핑크색 파워가 있습니다. 파워도 핑크색이고 이 파워가 케이블까지 핑크색입니다. 그리고 수냉 쿨러인데요. 이 수냉 쿨러를 처음에 샤칸사의 APX240 화이트색을 선택하셔갖고 주문을 하셨는데 주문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구독자님께서 이 쿨러를 다시 보시고 이 쿨러를 변경했으면 하셔갖고 다시 변경했어요. 이거는 너무 잘 변경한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CPU가 컴퓨터의 두뇌라고 하는데 케이스 구조를 딱 보면 케이스 정 가운데 뜨거운 CPU가 불타고 있거든요. 그 뜨거운 CPU 중간에 정 가운데 CPU를 식혀주는 수냉 펌프에 하트가 달립니다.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CPU가 오늘은 두뇌가 아니라 심장이 되는 그런 컨셉입니다. 예, 저희 영상에서 보시면 보통 200만원이 넘어가는 고가의 컴퓨터들 영상이 많은데요. 사실은 100만원 내외나 미만의 그런 컴퓨터들이 더 많이 판매가 됩니다. 근데 영상에서 올려지는 건 이런 것들이 더 볼거리가 많고 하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올리는 거지, 뭐 굳이 이런 게 더 많이 나가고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가 자동차 같은 리뷰를 볼 때도 우리가 흔히 타는 자동차보다는 좀 더 고가의 자동차나 멋있는 자동차 많이 보잖아요. 우리가 굳이 그런 걸 산다기보다는 보면서 느끼는 그런 즐거움도 있기 때문에 보는 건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볼거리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비싼 컴퓨터가 올려지게 되는데 그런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3700X와 RTX 2070 슈퍼 등 사양이 높아서 그렇지 핑크 컨셉은 이게 저렴하게도 꾸밀 수 있는 그런 컨셉입니다. 그래서 굳이 비싼 컴퓨터, 고가의 컴퓨터 아니더라도 저렴하게 핑크 컴퓨터 꾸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얼마나 러블리하고 이쁠지 부품별 상세 사양 한번 보시고 그 이후에 완성된 영상으로 오늘의 핑크 러블리 컴퓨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세 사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뭐냐 도대체. 자, 사실은 얘가 더 중요한 건데 제가 오늘 분홍색 <laughs> 보여드리려고 얘네들을 뒤로 다 빼놨습니다. CPU 3700X에다가 예, 오늘 CPU는 AMD 라이젠 7 3700X입니다. 인텔 10세대 CPU가 출시되었는데요. 그래도 얘가 아직도 인기고요. 많이 찾으시는 제품입니다. 예, 8코어의 16thread 제품이고요. 기본 clock이 3.6기가인데 부스트가 4.4까지 되는 엄청난 CPU죠. 예, SSD는 삼성 970 EVO Plus 500기가입니다. 고성능 사양에서 반드시 들어가는 SSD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메모리는 G스킬사의 TRIDENT Z NEO C인데요. 16기가 2개 들어갑니다. RGB가 이쁜 그런 메모리입니다. 예, 보조 저장 장치로 Seagate 4테라 일반 하드 추가했습니다. 예, CPU 쿨러는요, ID 쿨링의 PINKFLOW 240입니다. 이름의 핑크플로우처럼 핑크핑크한 그런 수냉 쿨러고요. 저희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샤칸의 APX 240하고 같은 가격대의 제품인데요. 쿨링 성능도 비슷하고 핑크로 팬이 되어 있고 수냉 펌프에 이렇게 하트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아, 이거 조립 완성해 놓으면 저 핑크가, 저 하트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사의 RTX 2070 슈퍼입니다.
저희가 이 갤럭시사 제품 2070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보통 블랙이나 화이트가 많이 나갑니다. 예, 근데 핑크도 있었더라고요. 이 핑크가 가격 차이는 없습니다. 성능은 동일하고 핑크색만 더 갖춘 그런 그래픽카드예요. 네, 메인보드는 GIGABYTE X570i AORUS PRO WiFi입니다. 이 손님께서 와이파이 기능이 필요했고요. 이 케이스는 크지만 이 ITX 보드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케이스에 좀 더 검정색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배제하기 위해서 이 메인보드를 선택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컨셉의 가격을 좀 낮추고 싶으신 분들은 메인보드를 좀 한 단계 낮추시면 금액을 상당히 내리실 수도 있습니다. 예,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사의 Classic II Bronze 650W 정격입니다. 오늘 그래픽카드가 RTX 2070 슈퍼인데요. RTX 2070 슈퍼는요, 650W 이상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파워가 케이블까지 분홍입니다. <laughs> 분홍이라고 하면 괜히 그런 것 같아요. 핑크라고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핑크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예, 케이스는 안텍사의 NX800 핑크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가 블랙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핑크도 있는데요. 핑크만 가격이 약간 비쌉니다. 몇천 원 정도, 돈 10,000원 정도 좀 더 비싸요. 핑크가 색깔 내기 더 힘들어서 돈이 더 비싼 것 같기도 하고요. 저도 유튜브 영상이나 이 쇼핑몰 사이트에서 이 분홍색 케이스 봤었는데 실물로 영접하기에는 처음입니다. <laughs> 이게 지금 와, 예, 안텍사의 NX800 핑크입니다. 일단 크기를 보면요, 미들 타워지만 굉장히 키가 크고 널쩍해서 빅 타워급의 미들 타워 케이스예요. 전면이 통 메쉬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통 메쉬고 사이드도 메쉬가 되어 있어서 흡기는 그냥 와, 거기다가 안에 200mm 팬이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 예, 보통 미들 타워 케이스면 120mm 팬이 3개가 대부분인데 얘는 200mm 팬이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 와, 이 200mm 팬이 흡기하는 것도 엄청날 텐데 거기다 메쉬창입니다. 이 안에 바람이 엄청나게 흡기가 될 거는 와, 당연지사죠. 와, 진짜 완전히 핑크핑크합니다. 예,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상단이 엄청나게 넓고요. 전원 버튼, 리셋 버튼, LED 버튼들이 있고요. USB 3.0 일반적인 입출력 버튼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메쉬 창도 핑크입니다. <laughs> 다 핑크예요. 당연히 배면도 핑크고요. 이렇게 클로즈업 잡으면 온통 분홍입니다. 예, 강화유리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이 강화유리의 이 띠 부분이 검정이라 이게 약간 굳이 흠을 잡자면 이게 틴데요. 여기만 검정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핑크입니다. 예, 슬라이드로, 어우, 이 케이스가 크니까요. 이 강화유리 무게가 엄청납니다. 이거 보이지 않는 안쪽에 여기는 또 핑크 철제로 되어 있네요. <laughs> 온통 핑크입니다. 이 NX800 내부 모습입니다. 여기가 보면 이 흡기창에 먼지 필터가 있는데요. 얘를 이렇게 떼어내 보면 여기에 200mm 팬이 보이는데요. 지금 창에 가려져 있는데 200mm 팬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서 엄청나게 바람이 들어올 거고요. 여기다가 수냉 쿨러 달 수 있게 이렇게 브라켓 베이를 해놨습니다. 나중에 이 먼지 필터만 이렇게 빼셔가지고 먼지 청소해 주시면 돼요. 예, 거기다 놀라운 거는요, 200mm 팬이 전면에 LED로 두 개나 있는데 후면이랑 상단에도 140mm 팬이 세 개나 있어요. 후면이 하나, 상단에 두 개. 이것도 다 LED 들어오는 것들이거든요. 이 케이스 가격이 10만원 초반대 제품인데, 와, 이 케이스 이런 상태도 좋은데 이런 팬을 엄청나게 넣었으니까 그렇게 보면 굉장히 저렴하게 가성비 케이스라고 볼 수도 있어요. 140mm 팬이고요. 위에도 140mm 팬인데, 오늘 우리가 상단에 수냉쿨러 PINKFLOW 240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상단에 이 팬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거하고 얘는 하단에도 못 달을 것 같고요. 이거는 빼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안텍사의 제품이요, 미국이나 일본에서 많이 판매되는 제품인데 거의 1등하는 제품이에요. 보면 굉장히 튼튼합니다. 철제도 튼튼하고요. 깔끔하게 조립될 수 있도록 다 이 홀이 돼 있고, 오늘 한 가지 아쉬운 게 이 파워가, 마이크로닉스 파워가 걔도 핑크인데 여기 파워 홀이 없어서 보일 수 없을 것 같고, 하지만 그래도 제가 케이블이 핑크기 때문에 저 파워를 하는 이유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케이블들이 검정이라 그런 것들이 아쉽긴 한데요. 네, 보이지 않는 배면 부분도 다 핑크입니다. 와, 여기 LED 허브도 있고요. 케이블 이렇게 정리할 수 있도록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조립하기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이 배면 부분의 폭이 케이스마다 틀린데 굉장히 넓어서 조립하기 좋을 것 같아요. SS 2.5인치 이 브라켓 여기 두 개나 있고요. 하단에 3.5인치 하드랑 달 수 있도록, 하드가 이게 잘하면 3개도 달겠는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는 PSU 부분이고요. 예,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난생 처음 핑크색 티를 입고 핑크색 컴퓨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와. <laughs> 예, 너무 이쁜 핑크 러블리 PC 완성된 영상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 229만원짜리 러블리핑크 컴퓨터 완성됐습니다. 이 커다란 핑크가 사무실에 <laughs> 계속 어제 오늘 있으니까요, 뭔가 적응이 안 됩니다. 색깔이 정말 특이하잖아요. 예, 보통 흰색이나 검정색 이런 게 아니고 핑크가 계속 이렇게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적응이 될 만도 한데, 와, <laughs> 러블리 핑크입니다. 예, 딱 229만원짜리 러블리핑크 PC 한번 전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로스 메인보드입니다. 신호 잘 들어왔고요. 200mm 팬 두 개가 RGB를 뿜으면서 돌고 있는데요. 와, <laughs> 예, 조용합니다.
이 안쪽입니다. 전면에 200mm 팬이 두 개 있어서 흡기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흡기는 잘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전면에 메쉬가 있고 또 여기 먼지 필터가 있어서 바람이 세게 들어오진 않아요. 이거 여름에 먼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벗어내고 빼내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러면 바람이 더 잘 들어옵니다. 우리 모기장 같은 경우 창문에 있으면 이 바람이 덜 들어오거든요. 이게 그런 개념인데 이렇게 막아 놓으면 이것 때문에 공기의 흐름에 방해를 어느 정도 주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흡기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뭔가요? 핑크 핑크 하트입니다. 이 상단에 140mm 팬이 NX800 기본 팬이 들어 있었는데요. 이 수냉쿨러를 달려고 상단에 140mm 팬 두 개는 제거를 했어요. 떼어내고 ID 쿨링사의 PINKFLOW 240 지금 설치한 모습입니다. 이게 PINKFLOW 240에 있는 쿨러예요. 분홍색 쿨러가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laughs> 얘가 핑크플로우인데 안에 팬이 분홍이고요. 이 커버랑 수냉 호스는 흰색이에요. 이 가운데 수냉 펌프에 하트 들어오는 게 하이라이트입니다. <laughs> 와, 어떻게 수냉 펌프에다가 하트를 그려놓을 생각을 했을까요? 네, 이 G스킬사의 TRIDENT 메모리랑요, 이 수냉 펌프에 있는 LED랑 이 수냉 쿨러에 있는 LED랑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보시면 잘 어울립니다. 이 후면에 140mm 팬이 있는데요. 얘가 보면 지금 테두리가 검정이에요. 얘가 지금 옥에 T인데 전체적으로 이 그래픽카드도 보면 분홍에 검정이 있는데 어떤 분홍 검정 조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분홍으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네, 그래픽카드입니다. RTX 2070 슈퍼인데요. 저희가 RTX 2070 슈퍼 정말 많이 보여드렸는데 화이트랑 블랙만 보여드렸죠. 오늘은 핑크입니다. 예, 지금 제로팬 기능이라 팬이 돌지 않고 있는데요. 분홍이 정말 잘 보이네요. 예, 여기 보시면 특이한 부분이 여기 팬이 달려 있는데 이게 X570 GIGABYTE AORUS 메인보드에 NVMe SSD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 그걸 식혀주는 겁니다. 그래서 팬이 달려 있는 거고요. 여기 케이블이 분홍색 케이블이 있는데 이게 마이크로닉스 650, 예, 핑크 그 케이블이에요. 우리가 같은 색이라고 해도 색깔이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 케이스의 분홍과 그래픽카드의 분홍, 이 케이블의 분홍, 이 쿨러의 분홍이 약간씩 색의 차이는 있어요. 그거는 맞출 수가 없겠죠. 예, 전체적으로 예, 핑크톤인 거지 완전히 같은 핑크는 아니에요. 거기서 오는 조금 약간의 이질감이 있긴 한데 그렇게까지 뭐 보시는 분들은 없을 거니까요. 이쁘네요. 이 PSU 부분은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온통 핑크입니다. 이렇게만 비치면 다 핑크만 보여요. 네, 후면에 파워 부분 보여드리면요. 이 파워가 마이크로닉스 650이 핑크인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배면의 케이블 정리한 모습입니다. 케이블이 많아서 정리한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케이블이 많습니다. 나름대로 깔끔하게 해봤는데요. 이게 지금 CPU 전원단인데 마이크로닉스의 분홍 전원단이 이렇게 내려온 거고요. 이게 CPU 24핀 전원단이 내려온 거예요. 여기 마이크로닉스 650W Classic Bronze, 예, 분홍이 있죠.
네, Gigabyte CMOS입니다. X570 AORUS PRO WiFi 모델이에요. 와이파이, 그 무선 인터넷이 되는 메인보드입니다. AMD 3700 표시되어 있고요. 예, G.SKILL 거 16기가 2개, 32기가입니다. 예, 현재 CPU 온도는 34도고요. 예, M.2에 SSD 970 EVO Cross 500기가 설치되어 있고, 여기 SATA에 보면 하드 4테라가 설치된 게 확인됐습니다. 네, 오늘 러블리핑크 에디션이 사양도 굉장히 좋잖아요. 메인보드 기본 오버클럭 하고요. 각종 테스트해서 점수 한번 보고 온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도 닫고, 예, 케이스 닫았을 때 느낌은 어떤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결과값입니다. 얘가 핑크 안에 있어서 부품들이 그런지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픽 스코어가 25085 나왔고요. 예, 합산 점수죠. combined score가 11868 나왔습니다. 얘가 지금 3700X에 2070 슈퍼인데요. 예, 점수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네, CPU랑 그래픽카드 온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PU 온도가요, 현재 idling 상태에서 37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네, 파이어 스트라이크나 게임 같은 거 돌렸을 때 최대치로 나온 게 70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쿨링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네, 그래픽카드 온도입니다. RTX 2070 슈퍼인데요. 이 idling 상태에서 현재 40도고요. 게임 돌렸을 경우에 최대 68도까지만 올라갔습니다. 쿨링 상태 굉장히 좋아요. 예, 오늘 시스템이 컨디션이 되게 좋습니다. 네, 테스트 영상은요, 케이스 정상적으로 닫아놨을 때 온도도 봐야 하기 때문에 케이스 뚜껑을 다 닫아놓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이렇게 뒷면도 커버를 닫았고요. 이렇게 옆면도 강화유리 설치했습니다. 예, 강화유리를 덮고 안 덮고에 따라서 또 느낌이 틀립니다. 이 강화유리가 그냥 유리가 아니라 검정색 썬팅이 조금 돼 있는 거라서 그런 은은한 멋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가려주면서 나는 그런 은은한 멋이 있습니다. 이쁨이 있죠. 예, 조립하는 과정에서 파워 서플라이가 불량이 났어요. 마이크로닉스 650W 브론즈 파워가 이게 초기 불량이 별로 없는데요. 핑크는 물론 사용해보지 않았지만 마이크로닉스가 초기 불량이 별로 없는데 새 부품도 불량이 날 수가 있어요. 저희가 많이 작업해보면 여러분들이 새 거가 왜 고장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실제로 작업해보면 메인보드든 하드든 이렇게 파워든 새 부품들이 고장이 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CPU까지 불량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파워가 저희가 핑크 파워가 기본 재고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또 하나 더 새로 주문해서 조립하느라고 하루가 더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장이 바뀌었고요. 네, 핑크핑크한 복장으로 영상을 마무리했으면 좋았을 건데 뭐 좀 어쩔 수 없습니다. 핑크티를 이틀이나 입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laughs> 예, 전체적으로 이쁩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그런 색상인데요. 어찌되었든 구매자분께서 이 케이스를 선택하셨고 전체적으로 핑크 컨셉으로 조립을 하셨는데 나름대로의 이쁨과 그런 멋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유튜브 영상에 보면 이렇게 핑크로 조립해놓고 남자는 핑크다 이런 식으로 멘트 많이들 하시는데, 아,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남자는 핑크. 예, 그 말 <laughs> 맞기도 하는 것 같아요. 겐지 핑크를 자꾸 보니까 끌리는 것도 있고 괜찮은 것도 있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블루색 계열을 좋아하는데 남자들이 흔히 청색이나 이런 파란색 계열을 좋아하죠. 근데 이 핑크 자꾸 보니까 끌리는 멋이 있어요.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록 이 케이스 아니더라도 핑크색 계열로 컨셉 잡아서 컴퓨터 꾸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게임할 때 이렇게 방에다가 또 사무실에 이렇게 꾸며놓으면 이쁘고 또 분위기도 바뀔 수 있잖아요. 더 화사해지고요. 예, 거기다가 3700X에 RTX 2070 슈퍼 조합인데 매번 같은 조합인데도 컨디션이 틀려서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가 매번 틀리게 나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 점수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예, 물론 처음에 파워가 불량이 났던 그런 게 있어서 조금 불편하고 조립하면서 그랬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새 부품으로 교체를 했고 성능이 더 좋고 컨디션도 좋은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세요. 예전처럼 조립해서 조립 영상도 같이 올려주세요. 이렇게 문구를 남겨주시는데 사실 굉장히 감사하고 또 죄송하기도 합니다. 이게 저 나름대로의 변명인데요. 이게 작은 회사고 작은 가게다 보니까 사장 혼자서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직원분들도 각자의 업무들을 열심히 하시고 하지만 이런 작은 회사들은 사장이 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조립하고 영상 찍고 직접 영상 편집도 하고요. 또 나머지 회사의 많은 일들도 또 여러분들하고 상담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일들을 다 하는데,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조립을 할 때 영상을 찍으면 일반 조립하는 것보다 2배가 아니라 3배, 4배까지 시간이 더 들어가요. 그리고 영상 편집할 때도 시간이 2배 이상 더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뺏기기 때문에 제가 이 조립 부분을 빼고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한테 많은 컴퓨터, 이 컴퓨터 사양은 좀 보여드리고 싶다, 이런 시스템은 좀 더 보여드리고 싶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못 보여드리고 그냥 출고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러면 좀 아쉽지만 조립 영상을 좀 빼더라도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제품들, 이쁘고 멋진 제품들, 또 특이한 제품들 올려서 보여드리자, 이런 마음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라도 영상을 좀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되면 짬짬이 내서 조립 직접 하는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립 영상을 또 올려주십사 하고 말씀해 주시는 것도 굉장한 관심이죠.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으로 나날이 발전하고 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일거리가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동네 컴퓨터 가게를 살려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컴바이컴TV 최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